조계종 원로의장을 지낸 진산당 종하대종사가 은사인 고봉당 태수대선사의 수행정신을 선양하기 위해 설립한 고봉진산 홍법회가 창립법회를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고봉진산 홍법회는 불교인재 양성과 자비희사 정신의 실천을 통해 불교와 사회 발전을 위한 기구로 자리매김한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BBS 대구 박명한 기자입니다.
평생 행정과 관련한 소임을 맡지 않고 수행과 후학 양성에만 헌신했던 고봉당 태수 대선사. 용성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재산 스님과 만공 스님 등 당대 선지식들의 지도를 받으며 정진한 스님은 해인사 고경 스님, 법주사 석상 스님, 범어사 구혜 스님 등의 지도를 받은 뒤 서울 개운사에서 석전 스님의 법맥을 이은 대선사이자 대강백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봉 대선사의 수행정신을 선양하기 위한 고봉 진산 홍법회가 어제 경주 코모도 호텔에서 창립법회를 갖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고봉 진산 홍법회는 BBS 불교방송 이사장, 조계종 종회의장과 원로회의 의장을 역임한 진산당 종하대종사가 평생 모은 정재를 희사해 재단법인으로 설립됐습니다. 은사에 대한 존경과 그리움이 불교와 사회 발전을 위한 원력으로 이어진 겁니다.
고봉 큰 스님의 생애는 탕탕무해했지만 항상 형형한 봉건납자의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날 탐욕이 치성한 이 시대에 스님의 치열한 수행정신은 우리의 사수가 될 것입니다.
고봉진산 홍법회는 고봉 대선사의 적손인 대강백 1대 덕민대종사가 대표를 맡았습니다. 홍법회는 앞으로 전통문화예술과 불교문화의 창달을 통해 우리 사회의 정신적 가치를 높이는 사업을 펼칠 계획입니다. 또 불교 인재 양성과 자비희사 정신의 실천에도 앞장선다는 원력을 세웠습니다.
세상이 지금 안밖으로 혼란하지만 바라밀, 인욕, 정진하면은 불구덩이 아니라 산하대지가 지옥이 돼도 고봉가풍에서는 아무 의미 없이 헤어나는 청풍가풍이 고봉진산가풍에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얘기하면서.
고봉진산 홍법회는 창립법회에서 동국대학교 경주병원에 1억 원의 자리이타 기금을 증정했습니다. 또 동국대학교 학생 10명에게 총 2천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하며 창립정신 구현의 첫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고봉진산 홍법회와 함께 불교 문화 발전과 인재 양성을 위해 긴밀히 협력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보여주신 장학금 지원과 의료 지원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이는 우리 사회를 위한 자비 실천의 모범이 될 것입니다.
창립법회에는 BBS 대구 불교방송 사장 영송스님, 분황사 주지 성대스님, 전 전국비구니회 부회장 현정스님, 정주호 동국대 경주병원장, 김남일 경북도 문화관광공사 사장 등도 참석해 홍법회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고봉진산 홍법회가 고봉 대선사의 수행정신과 진산 대종사의 원력을 우리 사회에 어떻게 구현해 나갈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경주에서 BBS 뉴스 박면입니다.